자, 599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의 A, B, C, D, E의 5개의 영역에 5가지 색을 칠하려고 한대요. 이때 같은 색은 중복해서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하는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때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라고 해요. 자, 그럼 먼저 가장 많이 인접한 영역이 얘죠. 그쵸? 그럼 A를 가장 먼저 칠할 건데 얘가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돼요? 그 다음 얘랑 인접하지만 지들끼리는 인접하지 않은 두 영역을 선택하겠습니다. D랑 B. 됐죠? 그래서 일단 A를 칠하고 B 칠한 다음 D 칠하고 C 칠하고 E 칠할 거예요. 자, 그럼 첫 번째 B랑 D랑 같은 경우, 두 번째 B랑 D랑 다른 경우. 자, 그러면 A에 칠할 수 있는 거 5가지라고 했고요. 그럼 A랑 B가 인접하고 있으니까 B는 이제 4가지가 된 거고, 그와 동시에 D도 같이 칠할 겁니다. 같은 색이니까. 됐죠? 자, 이제 C를 봅시다. C는 A랑 달라야 되고 BD랑도 달라야 돼요. 그럼 두 개를 제외하는 거죠. 그치? 그러면 3가지. 마찬가지 E도 A랑 달라야 되고 BD랑 달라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또 두 가지 제외해서 3가지. 됐습니까? 그래서 계산해주면 180가지가 나오네요. 그 다음 B랑 D랑 다른 경우도 A는 5가지, B는 4가지 똑같습니다. 근데 D가 좀 달라지죠. D라는 게 원래 A랑만 다르면 됐었는데 B랑도 달라야 돼요. 그럼 두 개가 제외가 돼요. 그쵸? 5개에서 2개가 제외되면 3가지입니다. 그 다음 C도 달라지죠. C는 A랑 다르고 D랑 다르고 B랑 달라요. 3개가 달라져야 됩니다. 그럼 3개를 제외해서 2가지. 같은 방법으로 E도 2가지. 됐어요. 그럼 얘는 몇 가지가 나오죠? 60에 120에 240가지가 나오네. 그래서 180이랑 240을 더해주면 답은 420가지가 나와주네요. 답이 5번이겠죠.